하나님 말씀 우리 사사기 사사기 십일 장 우리 봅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승리의 결과로 드려진 제물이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드려지는 제물, 더 적극적 의미는 우리가 드려지는 헌신, 또 우리가 맺어지는 열매, 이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우리가 드려짐이라는 것은 이미 그 드려짐의 결과잖아요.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이미 예수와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 연합을 이룬 자로서의 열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드려짐은 우리가 어떤 물질적인 것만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제일 먼저 십일조에 대한 그 드려짐이 나온 본문이 창세기 십사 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에 제일 먼저 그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 본문하고 이 본문하고 어떻게 다른가 우리가 본다면은 오늘 본문에도 암몬과 전쟁에서 이겨요. 아브라함도 가나안 북부 네 개국과 전쟁에서 이겨요. 그러면 이제 이긴 결과로서의 우리의 이제 드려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김은 단순한 물리적 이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의 승리죠. 어, 그것은 우리가 이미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모든 승리, 에, 모든 우리의 어떤 그 결과물들은 이미 예수께서 이루심의 결과죠. 이건 너무나 여러분 잘 아는 내용이, 쉬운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믿음의 모델이기 때문에 큰 틀로 보면은 승리자로 귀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무엇인가를 그려주되 중간중간 아브라함의 실수를 들춰내므로 이 역사를 하나님이 이끌어감을 성경은 증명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전혀 실수가 없이 믿음이 처음부터 좋아서 끝까지 지가 잘해버리면 성경 얘기가 아니죠. 어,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그 믿음의 모델로서 보여주지만 그 모델, 그 샘플은 주인이 만드는 것이 스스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 가는 거예요. 어, 그러나 어쨌든 한 페이지에 보면은 이 어, 드려짐의 그 싸움의 승리의 결과물로 드려짐을 오늘 본문과 동일하잖아요. 어, 이제 이 아브라함은 가나안 이제 남부 네 개국이, 아, 가나안 북부 네 개국이 가나안 남부 다섯 개국을 이기고 이제 그 조카 롯과 소돔과 어, 이제 고모라와 그 외 다섯 개 소왕국들이 다 포로 잡혀갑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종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가서 승리해서 이제 나온 그 결과물들. 어.
이 결과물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잖아요. 그때 예수 그리스도로 상징되어지는 밑도 끝도 없이 형, 형, 인간적 혈통과 근거가 없이 갑자기 멜기세덱이 드러나요. 나타나요. 그러니까 인간의 조건은 환경에 근거하지 않는 신적 어떤 그 신비적 하나님의 어떤 신적인 역사로 멜기세덱이 나타나므로 그 결과물들이 그 멜기세덱으로 상징되어지는 예수로 말미암아 승리, 그 예수의 승리의 결과로 된 결과물들이기 때문에 멜기세덱의 십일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십일조를 드리는 전부를 드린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소돔 왕이 야, 아브라함 너도 고생했으니까 이 전리품을 좀 가져가야 되지 않느냐. 나 같으면 아이고 고맙소 그러고 받아갔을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아브라함이 아니다. 내가 혹시 내 이 치부가 이 치부가 이 싸움의 이 치부 공로가 나에게 돌아갈까 봐서 실오라기 들끝매 하나도 가져가지 아니하겠다 그러거든요. 내가 이건 여러분 예를 자주 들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잘 아는 내용이죠. 자, 그러면 이 본문을 그대로 응용해서 오늘 본문으로 이제 끌고 옵니다. 성령이 힌트를 줘요. 오늘 여러분 성령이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했다는 일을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전제하에 사사기는 우리의 신앙의 사춘기적인 것을 보여주고 있고, 사사기는 왕이 없으므로 인간이 자기의 옳은 소견대로 살았더라를 증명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암몬과 싸우고 나면은 이 싸우는 것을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에 대한 이 입다는 사실상으로 이기면 내가 제물을 드리겠다는 것은 믿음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자, 잘 들어봐요. 이미 성령이 임해서 이 싸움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입다의 이 소원은 이기면 내가 제물을 드리겠다는 것은 믿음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없는 거죠. 예, 없는 걸 지금 고발하는 거예요. 없는 걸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겼다는 것이 믿어지면은 당연히 두 번째로 드려진 이 제물 아까울까 안 아까울까? 안 아까울 거죠. 내 딸을, 무남 동료 딸을 드렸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린 것처럼 내 전부를 드린 거예요. 윤리도덕으로 여러분 이걸 해석해보면 이제 뭐 입다가 뭐 소원을 잘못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아니에요. 그것은 좀 번영주의적 해석입니다. 그러나 영적 해석은 그게 아니에요. 지금 성경은 입다의 그 샤사의 그 잘못을 고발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해서 성 하나님이 신적 확증, 신적 보증, 실제적이고 대표적이고 주도적이고 원동력이 되어줘서 하나님이 이 싸움을 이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잘못하면은 내가 이긴 것처럼, 내가 이 열매를 맺은 것처럼, 그러면 이제 나의 드려짐이 내 열매가 이의 관계로 따진다는 거예요. 옳고 그름, 이익이냐 손해로 따진다는 거예요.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 첫 번째 이 승리는 아브라함이 보여줬던 것처럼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것은 그 첫 번째로 말미암아 주어진 거기 때문에 내가 그 무엇이 드려져도 감사 성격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목제물에는 어떤 성격이 더 강하다고요? 감사 조건이 더 강해요. 내가 무엇이 헌신되어지고 내가 무엇이 열매 맺는다는 것은, 내가 무엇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다는 것은 첫 열매 예수의 드려짐의 결과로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 이렇게 하셨습니다의 고백으로 드려진 거기 때문에 내 목숨이 드려진다 할지라도 감사라는 거예요. 이 본문이 윤리도덕으로 뭐 입다가 뭐 손을 잘못해가지고 뭐 아, 딸을 드려서 뭐 슬퍼하고 이게 아니에요. 더 우리가 영적 해석은 입다의 잘못을 고발하고 있는 거죠. 자기의 탐욕적인 소원을 했고 자기가 소원해서 자기가 이뤘기 때문에 그 드려짐이 억울한 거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은 오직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드려지면 끝입니다. 더 이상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고민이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그걸 보여준 거예요. 아버지, 내 뜻, 내 뜻대로 마옵시고 오직 죽음 이후에만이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이 없는 거예요. 답은 뭐냐? 죽음이에요. 나를 부인해서만이 그 다음에 부활이 열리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이걸 싫죠. 그래서 내 드려짐에 대해서 나를 근거해서 이해관계로, 옳다 틀리다로, 손해보고 이익 보는 관계로 입다의 모습입니다. 이 드려짐은 엄밀히 말하면 숫처녀잖아요. 흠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드려짐을 보여주고 있죠. 우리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그 모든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그리고 모든 인간으로서 가져야 할 그 의문, 비참, 슬픔, 고통, 아픔, 배신, 그 자기의 존재 속에 담아서 증언하죠. 기독교 신앙입니다. 우리가 그걸 담아내야 돼요. 그때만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갈취하죠. 왜? 내가 소원해서 내가 내 노력으로 그 결과물을 이뤘다면 영광을 내가 갈취하는 거죠. 내가 영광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나를 근거하기 때문에, 내 공로가 드러나야 되기 때문에 따져야죠. 이유를 밝혀야죠. 이해관계를 따져봐야죠. 그건 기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닙니다. 죽음 이후에 생명은 있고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가장 사실은 예수가 내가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거예요. 이것만 사실이에요. 다른 건 다 사실이 아니에요. 이 사실을 근거해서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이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내가 이해해서 여러분 순종한다고요? 내가 이해해서 내가 항복이 돼서 내가 설득이 되고 내 생각이 옳아서 신앙생활 한다고요? 그건 가짜입니다.
예수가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죽으신 거예요. 그걸 근거해서 나도 그 아버지의 구원과 그 창조와 그 모든 영광, 그 모든 명예로운 그 모든 계시를 한 인간 예수에게 담아냈던 것처럼 우리도 담아내는 것으로서 끝이에요. 그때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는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헌신하면 다 입으로 까발려죠. 다 입으로 영광 다 까먹고 내 공로, 내 옳고 그름으로 하나님의 영광 다 해체해버리죠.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금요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진실로 믿음의 모델로 보였던 아브라함처럼 우리 예수님이 그 아버지 영광을 위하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는 그 고백을 위하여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죄로 말미암아 감당해야 할 배신, 슬픔, 아픔, 옷 벗긴, 뺨맞음, 침뱉음, 찔림 모든 것, 그 조롱 감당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온전히 그 죽음으로 예표된 그 짐을 졌을 때만이 세상에 여러분들을 봤을 때 진짜 기독교인이구나, 진짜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인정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해놓고 하나님의 영광 다 까발려버리고 다 까먹고 아닙니다. 진짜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인양이 할 거라면 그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드러나는 복 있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